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큰 거 두 잔이요.
시럽 넣어드릴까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어디 가요?
양양 물회 먹으러 가요.
물회 먹으러 let's go.
Let's get it.
Let's go. 주주주.
제네시스야 어떡해.
헐.
모닝하고 어떡해.
사람 개 많아요.
세차 중.
젠장. <laughs> 오!
1인 하나에 하나씩 먹는 건데?
물회 4개 전 하나래.
되겠어. 마늘 많이 들어오고. 타월, 아, 이런 거 파는구나.
아우.
쪽으로 많은 거야.
뭐라고?
개념 없는 젊은이들 소론 안 돼요.
<laughs>
어쩌고 저쩌고. 운동 감지됐어, 용. 응.
어디 가요?
지금 죽도 해변이요, 용이. 지금 paddle board 못 한다고 우울하다고 오빠한테 땡깡 부려서 가는 중이에요. <laughs> 응. 다 서핑이잖아, 봐봐. paddle board처럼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네.
저녁 먹으러 가용.
뭐 먹어요?
삼겹살. 예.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서핑할 거예요.
가는 중.
메뉴. 베이컨 치즈버거 먹어야지. 예. 짠.
저요? 네. 내일이요. 아, 그래요. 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페 왔어요.
똑같은데?
와.
와.
휴휴암.
여기 차 세울 데 있잖아.
어?
여기 차 세울 데 있잖아.
아, 자리가 없어.
어? 저 앞에 있는데 왜?
응? 너무 좋아, 그치?
야, 하진님 보여드려, 사진.
응. 양양 바이.
바이.